우리는 탈것친구들 삐뽀삐뽀 소방차. 소방차를 좋아하는 모든 아이에게 이 책을 바칩니다.
물호스는 불을 끄는데 꼭 필요하지.
빨간 소방차들이 나란히 나란히 뭐 하고 있을까요? 삐뽀삐뽀 사이렌 켜고 출동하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내려가고 있어. 빨리 내려와서 방화복 입고 출동 준비해.
출동 준비 완료. 서둘러서 차에 타라고.
저런, 불이 났나 봐요. 소방관들이 번개처럼 옷을 갈아입고 후다닥 소방차에 올라타요. 삐뽀.
불 끄러 출동!
출발하자.
다른 차들이 길을 비켜줘서 빨리 갈 수 있겠어.
이제 거의 다 왔어. 빨리 장, 저쪽인가 봐. 난 물호스를 챙길게.
연기에 질식하지 않게 산소통을 착용해야 돼.
나도 물호스를 꺼내서 금방 갈게.
삐뽀삐뽀 소방차가 불이 난 곳에 도착했어요. 소방관들은 돌돌돌 말린 호스를 풀어서 꺼내요.
어, 지금 연결시키고 있어. 곧 물이 나올 거야.
물이 부족해. 호스를 소화전에 연결시켜줘. 물호스 발사! 조금만 더 힘을 내자.
빨리 서두르자. 시간이 없어.
빨리 구출해야 돼. 사다리차를 불러올게. 아, 잠깐! 저쪽에 사람이 갇혀있어.
아저씨가 뒤에서 잘 잡아줄게. 걱정 마.
소방관 아저씨, 무서워요.
괜찮아. 아저씨가 잡아줄게. 이쪽으로 와.
불이 난 건물에서 사람을 구해서 함께 내려오려고요.
오, 득점 찬스! 슛!
소방서로 돌아온 소방관들이 공놀이를 하며 쉬고 있어요.